아, 진짜 힘들다. 힘들다고 말하고 싶다. 안 돼. 사람을 감정 쓰레기통 취급하면 안 돼. 아, 그래도 하고 싶어. 야, 나 진짜 힘들어. 또 망했다. 머리로는 아는데 왜 실제 상황에서는 안 될까요? 멘탈에 관한 검색을 하면 주로 보게 되는 말이 사람에 기대지 마세요. 호구 잡힙니다. 사람을 감정 쓰레기통 취급하면 안 돼요. 처음엔 아씨, 말하고 싶은데도 참아야 돼? 하다가 나중엔 안다고 알아. 근데 그렇게 못하겠다고 열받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자칫하면 이런 생각들이 나를 더 무기력하게 만든다는 거예요. 아닌데? 세상은 만만치 않아. 힘들어도 사람한테 기대면 안 돼. 하시는 분들은 안녕히 가세요. 그렇게 되시는 분들은 대단하신데요? 근데 전 아니에요. 걷지도 못하는데 자전거를 어떻게 탑니까? 이런 생각들이 혼자 있을 땐 잘 될 것 같다가도 실전에 안 되는 이유는 내 감정이 해소되지 않아서 그렇더라고요. 감정적인 에너지가 강한 저 같은 사람들은 감정이 올라올 때 이성 스위치가 꺼집니다. 예를 들어 길을 걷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칼을 들고 나한테 뛰어와요. 그 상황에서 이성적으로 생각해보자. 저 사람의 칼을 내가 뺏을 수 있을까? 이게 됩니까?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두려움이 올라오는데 냅다 도망치거나 아니면 싸우겠죠. 빨리 대처해야 되는데 생각할 시간이 어딨어요. 물론 객관적으로 보면 그런 급박한 상황이 일상에서 잘 일어나진 않죠. 하지만 감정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은 이러한 감정 패턴을 주관적으로 더 자주 겪는다고 생각해요. 거절해서 사람들이 날 싫어하면 어떡하지? 내가 이런 말을 해서 얘가 화가 났나? 그래서 오히려 감정적인 사람일수록 감정을 억압하려 하는 것 같아요. 화났는데 말도 못하고 심지어는 눈물만 흘리다가 지나고 나서야 이성이 돌아오는 이런 과정 겪고 싶지 않거든요. 이런 저 같은 사람한테 화가 나면 참아, 슬퍼도 울지 마, 안 통해요. 이미 이 감정이 있는데 어떻게 해요? 저 같은 사람에게 필요한 건 감정을 억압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관리하고 인식하는 능력이더라고요. 아, 지금 내가 화가 났구나. 아, 지금 내가 슬픈 감정을 느끼는구나 를 알아차려야 이성적으로 생각이 돼요. 우리가 이성적인 생각 자체를 못하는 게 아니에요. 감정에 압도되니까 그렇지. 그러면 여기서 태클. 그런 감정적으로 행동해도 받아들이라는 거냐? 아닙니다. 그런 감정을 인정하는 것과 그런 감정대로 행동하는 거는 달라요. 아씨, 열받아 죽겠네. 한 대 쳐! 같이 감정에 압도되거나 울면 안 돼. 강해져야 돼. 내 감정에 옳다 그르다 판단 없이 지금 내가 화가 났구나를 인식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화가 나거나 두려움을 느낄 때 이 감정을 느낀다고 그렇게 행동할 필요는 없어. 하지만 이 감정은 지나가. 영원히 지속되지 않아. 이러한 감정이 올라와서 힘들겠다. 하지만 괜찮아. 지금 내 호흡에 집중해보자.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보자. 이렇게 내 감정을 내 안에서 조절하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는 거죠. 쉽지 않아요. 그런데 이게 안 되면 내가 정말 하기 싫었던 사람에다 대고 하소연하기 또 안 할 자신이 있나요? 저는 그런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살려고 노력해요. 오늘 좀 이렇게 검색하다가 감정이 격양돼가지고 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다 고치라고만 하고 감정을 느끼지 말라고만 할까? 자기들은 이런 감정 문제 겪지도 않으면서. 아니에요. 사람을 감정 쓰레기통처럼 대하지 않기, 사람에게 모든 걸 기대지 않기, 바라지 않기 다 좋은데 시작점이 다르다는 걸 얘기하고 싶었어요. 아무튼 여러분, 머리 바꿔봤어요. 이마가 넓어 보인대서. 괜찮은가요? 좋은 하루 되세요.